내 편이라고 믿었던 사람에게 뒤통수 맞고 발등 찍혀서 억울하고 슬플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그때야말로 참된 관계와 헛된 관계가 나뉘는 시기라는 겁니다. 이불 빨래를 할 때 빨랫감을 마구 문지르고 땡볕에 널어서 퍽퍽 때려 털어야 때가 쏙 빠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힘들고 괴로울 때 비로소 무의미한 인간관계를 시원하게 털어낼 수 있어요. 둘째, 원래 외로움은 타인으로 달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외로울 때 곁에 누군가 있어주길 바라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사람에게 매달리게 되면 결국 그 사람의 기분과 감정에 휘둘리며 더욱 큰 외로움만 남게 됩니다. 외로움을 사람으로 채우려 하지 말고 우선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마주하고 스스로 다독여 주어야 합니다. 셋째, 지금의 외로운 시기를 나를 돌아보는 계기로 삼으라는 겁니다. 지금처럼 곁에 아무도 없이 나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을 때가 그동안 내 행동을 돌아보고 지금껏 놓쳐온 것들을 챙길 수 있는 소중하고 여유로운 시간입니다. 믿고 의지했던 사람이 사라졌을 때가 오히려 나 자신을 돌아보고 스스로의 힘을 키우는 기회인 겁니다. 다른 사람이 아닌 나 자신을 위해 맛있는 것을 먹고 좋은 경치를 보며 나 자신의 에너지를 채워주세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이 생길 때 우리는 오히려 자신을 더 깊이 알게 됩니다. 어쩌면 그 사람이 떠난 것은 나에게 내 진짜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도와준 좋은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지금의 외롭고 힘든 시간은 다른 누구도 아닌 당신 자신과 더 친해질 기회입니다. 나에게 조금 더 집중하고 진짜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발견하면 지금보다 더 편안하고 따뜻한 관계가 당신을 찾아올 겁니다.